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 김해뉴스 류리지입니다. 김해시는 2024년 방문의 해를 맞아 5월 3일에서 5월 5일 3일간 아련한 추억과 감성을 제공하는 제1회 소소한 추억의 허수아비 청보리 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처음 개최한 축제임에도 불구하고 부산, 대구, 울산, 전남 곡성 등 외부 지역에서 관광객들이 다수 방문했고 5일 우천과 강풍으로 인해 조기 종료했지만 축제 기간 9천여 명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습니다. 사람들은 옛날 아이스케끼통에서 꺼내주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추억의 물건들을 관찰하고 청보리밭과 강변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멋진 포토존에서의 시간들과 옛날 교복 입기 체험, 폴라로이드 촬영, 추억의 장학 퀴즈 등의 체험을 통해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 간의 이야기를 공유함으로써 서로 더 가까워지는 경험을 하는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알록달록 익살스런 허수아비가 청보리밭을 더 돋보이게 했으며 특히 옛 물건들은 유리전시장에 비치돼 만질 수 없는 경우가 많은데 축제에서는 가까이서 자세히 살펴보고 직접 만져볼 수도 있어 관람객들로 하여금 실감나는 옛 추억을 소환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청보리밭에 울려 퍼지는 은은한 포크송을 들으며 빈백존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어 여느 축제와는 다른 다소 여유롭고 평화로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축제 관계자는 한국 사회의 급격한 근대화, 디지털화로 모두가 바빠진 현대사회에서 입장이 다른 관계 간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듯하다며 이번 축제를 통해 한 걸음만 뒤로 물러나 생각해보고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힐링과 재충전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